떠.
들.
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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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2부 시작합니다. 저희.
연애 2부, 그죠?
저희 다들 이제 옆에서 다
2부 주제는 뭐예요?
옆에서요?
뭐라고요?
<laughs> 옆 사정을 다 보셨을 거예요.
<laughs> 네네.
바람 피시는 분들.
아, 옆 동네 사정.
아, 그 주변에서.
예, 그쵸. 저희 사정이 되면 안 되잖아요. 이게 사실
그쵸.
있죠, 있죠.
있어요?
아니, 저희 말고요.
<laughs> 저희는 없죠.
옆 동네 사정이요.
옆 동네 사정은
옆 동네
네네.
많잖아요.
사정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이번에는 이제 바람의 기준이 무엇인가
아,
그리고 약간 밸런스 게임처럼 이제
네.
해보려고요.
그런 거 준비해 놨습니다.
음,
연애 관련 밸런스 게임이죠? 네.
네네네.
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바람의 기준.
네, 전 체리님 궁금해요.
저요?
네.
<laughs> 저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것 같아.
뭐예요?
일단 간단하게 말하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말하지 않고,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말하지 않고 다른 이성을 만나면 바람입니다.
네.
아, 인정.
네.
내 거랑 비슷해.
아니, 나 완전
아, 근데 뭐 거의 다 비슷하지 않을까요? 뭔가 디테일이 다를 수는 있지.
인정.
아, 그치.
뭐 밥을 먹었다까지는 뭐 그냥 그렇다 치자.
살짝.
아니면 술부터는 안 된다.
일단 크게 보면은.
뭐 그런 걸 나눌 수는 있겠는데 저는 그거 간단하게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체리님 말이 조금 보태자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술을 먹든 뭘 하든 뭐 커피를 마시든, 그러니까 숨기고 남친 여친에게 숨기고 뭐 다른 이성을 만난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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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바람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게 사실 근데 까먹고 말을 안 하고 안 할 수는 없겠죠?
음,
아유, 자기
아유.
그게 안 되죠?
찔리니까 안 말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다 고의적으로 숨긴 거겠죠? 말을 안 한 거는.
그러니까 본인 자신은 알 거예요. 왜 숨겼는지. 그럼 내가 왜 숨겼지? 그러면 이제 조금 <laughs> 뭔가 뭐 그치.
<laughs> 아, 이게 이제 낌새가 있는 거야.
뭔가 찝찝하니까 숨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냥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겠죠.
그치. 응.
그치, 그치.
근데 막 여친이 뭐 해? 이랬는데 나 그냥 혼자 밥 먹어 이랬는데 혼자 밥 먹는 게 아닌 거지. 그럼 약간 바람의 기준이 될 수 있나?
그럼 내가 만났던 사람은 바람 핀 건가?
<laughs> 갑자기 뭐가 불현듯
<laughs>
그러니까 바람에도 단계가 있잖아요.
생각났어요?
약간
있지, 그치.
어, 어.
음.
가벼운 바람, 뭐 솔직히 뭐 정신적 바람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뭐 혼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아, 그치. 근데 그거는 진짜 모르잖아.
모르지. <laughs> 나 혼자
궁예하는 것도 아니고.
네 머릿속을 내가 <laughs> 어떻게 알아.
정신적 바람,
그러니까 모르지.
정신적 바람?
그건 진짜 모르지.
어.
근데 대부분 이렇지 않을까? 자몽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궁금하다.
맞아.
바람의 기준.
또
본인이 생각하는.
다를 수 있어.
남성분이시니까 우리랑 생각이 다를 수 있어.
맞아, 맞아. 다를 수 있어, 다를 수 있어.
어.
응.
그냥 마음 같아서는 카톡조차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아,
진짜?
예.
겐톡.
아, 뭐 용무나 필요해서 하는 건
아.
네.
상관없는데
사적인 거.
저도 이거는 근데 비슷해요.
개인적인 어떤 일로
네.
그냥 시작을 안 했으면
아, 아, 근데 되게
근데
좋겠어.
애매할 것 같아.
개인톡 했다고 바람은 아니잖아.
아니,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바람은 아닌데, 이거 완전 옹호하는 한 줄은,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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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한 줄.
이거 싫어할 거 알잖아, 상대가.
응.
아,
근데 왜 하냐고.
아, 그, 애인이 싫어할 거 아는데.
이 얘기예요.
<laughs> 무서웠어.
화났어. 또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왜 하냐고.
약간 어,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근데
<laughs>
어,
웬만하면 싫어하는 거는 안 하고 싶은데 왜 하는지, 그 왜 이해가 안 돼.
어, 어.
그만큼 이 사람을
아, 네네.
아,
싫어하게 하게 만들고서도 얘랑 하고 싶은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드는.
그럴 수 있지.
이미 그쪽으로 호기심이 가 있고 약간 그런 거죠.
음, 그치, 그치, 그치.
이 카톡을 하는데 사실 그 신경을 써야 되는 그 신경을 이제 그 상대방에게 썼다.
그러니까 응. 약간
<laughs>
근데, 네네.
아, 근데 또 애매하다.
네.
근데 약간.
근데
아,
응.
만약에 그러면
어,
어.
그 나의 애인이 선톡을 한 게 아니라
어,
네.
그 사람이 선톡을 한 거야. 근데 그거를 그러면 그냥 응, 난 몰라,
아,
씹을 순 없, 씹을 순 없잖아.
안녕 이럴 순 없잖아요. 그 바로 철벽 칠 순 없잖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받아주긴 해야 되잖아.
아, 그 정도 정황이 인정되면 그 정도 정황이 그
정말 <laughs> 앞뒤 사정.
와, 여기 뭐 취조실 같아.
정도 정황이
응.
문맥에 따라 이제.
포착됐으면 오케이.
네. 아, 그 정도 정황이면
어.
아.
오케이. 근데 그거는 봐야 아는 거니까 보여줘야 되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어. 그러니까 뭐 내 여자친구가 당연히 뭐 이쁘고 매력적이면 남자들이 꼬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네. 아,
어.
아, 약간 나이 들어가면서 그런 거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뭐요?
어떤 거야?
이 사람이랑 내가 뭔가 사귄다고 해도
네.
음.
네.
이 사람은 언제든지 떠나갈 수 있다. 왜냐면
<gasps> 아, 그건 너무 슬픈데?
아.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응, 응.
너무 슬픈 생각인데요.
진짜, 어.
나보다 그런가요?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아 떠나갈 수 있다. 왜냐면 결혼은 한 명이랑만 하기 때문에 저는
아. 그쵸.
그러면,
그럴 수 있지.
아, 그러니까 아쉬울 게 없다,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요즘엔.
어, 그래요?
상대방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건가?
저는 약간, 그럴 수 있나?
그럴 수가 있어요.
믿음이 있어서 사귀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그렇게 처음부터
근데 믿음이 있어도 한켠에는 그런 마음이 존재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있을 수 있는 건가?
네.
인간이란,
맞아.
어,
그치.
그니까 뭔가 이 사람이랑 나랑 그 마지막을 함께 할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
어.
그치, 그거는 맞지.
그치.
어.
진짜 누구 손잡고 들어갈지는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치.
식장 들어가기 전까지 아니 들어가도 요새 또
아버지 손잡고 들어가면 되지.
들어가도 나오잖아.
이혼율이 높기 때문에
아, 들어가도 나오지, 그치.
아 들어가 아, 잠깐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laughs> 잠깐만요.
이러고 그냥 환복하고 나가면 어떡해.
어, 몰라, 몰라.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치, 그치.
결혼하기
신혼여행에서도 깨질 수도 있고 뭐 어떻게
아, 그치, 그치,
맞아.
되는 거 몰라.
어,
그치.
그 사과님은 뭐였죠?
음.
뭐였죠? 바람의 기준이?
바람 기준? 아, 근데 저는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은데.
왜? 응,
아, 이게 또 근데
바람의 기준?
응.
음,
깊이 들어가면 또 어렵긴
어렵긴 어렵지.
음.
한 주제인 것 같기도 해요.
맞아.
근데 뭐, 네.
저랑 거의 비슷하신 것 같은데요. 시작조차 안 했으면 좋겠다.
아, 그냥 이런 마인드라서
아,
아까 그런 느낌이긴 했어.
그런 것 같아.
대신
어.
어.
내가 앞뒤 정황은 살펴보겠다.
<laughs> 여긴 정황까지는 인정.
아, 나 너무 웃겨.
누가 먼저 보냈어?
예, 예.
누가 먼저 시동 걸었어?
시동 걸어.
예, 예.
몇 분 톡했어.
어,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일단 그런 거네.
어. 아니, 근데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가? 어, 어.
네.
그게 좀 다를 것 같아.
어떤 거?
바람의 기준이랑
어.
네.
어떤 정도까지 용서해줄 수 있느냐가 좀 다를 것 같아.
음.
아, 네.
그렇지 않아요?
저 그래서 이거 좀 준비해왔어요, 또.
어.
어,
밸런스, 밸런스.
<laughs> 아, 준비 제일 잘해,
어,
어.
와, 진짜.
밸런스 하자. 아, 이런 거
준비
어,
생각해야죠.
킹이네.
어.
저는 이제 진짜 간단하게
네, 네.
음,
1단계 느낌으로 하면은 낮에 술 먹는 거.
응, 응, 응.
남녀 단둘이.
음.
낮에?
네, 낮에.
왜 낮에 먹어요?
낮술, 낮술.
대 밤에 커피.
아, 밤에 커피?
아, 그러니까 내 애인이 낮에 다른 이성이랑 술을 먹거나 아니면 밤에 커피를 먹거나 둘 중에 하나.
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낮에 술을 먹.
아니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낫다를 선택하라는 거지.
저는 낮에 술이 나은 것 같아요. 낮술.
낮에 술을 먹는 거? 밤에 커피.
밤의 기준은 어디죠?
밤?
난 밤에 커피가 나은 것 같아요.
심야요?
왜, 한 8시, 8시?
심야? 아, 난 밤에 커피.
밤에 커피?
나는 밤에 커피.
저도 밤 커피요.
아, 진짜요?
네.
나는,
왜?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난 모르겠어, 나 지금.
아, 난 낮술은 너무 싫은데?
낮술?
왜? 낮술 왜 싫어요?
이상하잖아요.
뭐가 있어? <laughs> 아, 이미 나의 지분 자체가 이상.
낮에 술을 왜 먹어요?
아니, 밤에 커피 마시, 밤?
아, 나 이상하다는 게 왜 이렇게 웃겨.
하나만 골라야 되는 거죠?
하나만 골라야죠.
하나 골라야 돼. 차라리 이게 낫다를 골라야 돼.
밸런스 게임이에요.
아, 낮에 술 먹는 거 너무 이상한데?
아니, 뭐 낮에 술 먹을 수 있죠.
그러니까 낮에 술을 먹는다는 거 그만큼 허물없다는 거 아니야?
난 낮술,
아,
그러니까.
난 낮술.
술을 너무 좋아하는
낮술이 난 것
그러니까
거 아니야?
같아요.
밤보다 낮이 낫지.
어, 전,
밤은 뭔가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응, 응. 근데 커피에 취하진 않잖아요.
아, 커피에 취하진 않지.
아, 아, 아.
커피 이제 사실 커피 술 타서.
잠이 안 올 수는 있지. 잠이 안, 그래서 오래 얘기할 수는 있지.
아, 그치, 그치.
아니, 근데 이제 낮에 술을 먹다가 밤까지 술이 이어지는 거는 어떻게, 그거
<laughs>
아니, 그렇게는 아니고 그냥 낮에 먹고
아니야? 그냥 낮에 끝나?
아, 그냥 끝나, 끝나.
해지면 심하게 끝나는 거래.
낮부터
아, 나는
해지면 심하게.
예.
밤까지 먹으려면 거의.
참 신기한.
낮술이 난 것 같아요.
건전하잖아. 근데 밤에 이제 커피 먹고 커피를 막 밤새도록 마시는.
난 커피가 나은 것 같은데, 나는.
아, 진짜?
커피, 네, 커피가 나은 것 같아요.
약간 그게 초점이구나. 이제 술이나 커피냐 해서 커피가 낫다.
네. 그치, 성분이 중요한 거죠.
어,
저는 그래서 낮과 밤 중에 낮이, 예, 시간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중요하다, 여기는. 아, 저는 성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사실 낮에는 좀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범죄도 밤에 많이 일어나지 낮에 일어나진 않아요.
도대체 무슨 이상한 일을. <laughs> 네. 그렇지.
그러니까 바람도 낮에, 이런 생각을 뒤집어서 바람 피면 낮에 피나?
근데, 음,
그렇죠.
그런가?
대낮에 막 피죠.
근데 저는
대낮에 펴요?
네네.
시간보다는
네.
네.
먹는
아,
그게 뭔지가 중요한.
중요하다.
소재가 중요하다.
저도.
어,
술은 이제 약간 사람을 좀,
술은 사람을 횟가닥 만들기 때문에
네. 맞아, 맞아. 맞아.
까다가.
이 사람이 갑자기 어?
<laughs> 어? 이러면서 내 스타일?
아,
갑자기 신민아로 보여.
이러면서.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아, 진짜 웃겨.
그러니까 낮에 갑자기 잘생겨 보이고 막 이러면서.
아.
갑자기 정우성 같아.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이해는 합니다만.
네네네. 아, 그게 둘둘로 갈린 건가요, 지금?
어, 어,
아, 그렇네요.
신기하다.
신기하네. 그리고 저 하나
그래요?
어, 재밌네.
더 있는 게,
네.
질문 잘 짜온다.
매일 같이 출퇴근. 그러니까 회사
같이.
다른 이성이랑. 어, 어.
사람인데 이번에 회사 사람이에요. 막 내 회사에 어떤
아,
네.
뭐 남자 여자가 있는데 매일같이 출퇴근하는 거지.
네.
내 남친이 그 여자랑.
네.
근데 그거 대 단둘이 타 지역 외근 1박 2일.
네.
1박 2일?
그러니까
아,
둘이요?
매일 둘이. 그러니까 그 둘이 매일같이 출퇴근을
계속해?
아,
하는 거 대 단둘이 타 지역 외근 1박 2일.
어.
저 정했어요.
뭐요?
단둘이 출퇴근 1박 2일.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 아니, 본인
<laughs> 잠깐만.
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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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희망사항 얘기하지 말고.
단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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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어디로 출퇴근하면 1박 2일이 걸려?
출퇴근이랑 1박 2일.
거의 뭐,
둘 다 가지고 싶어요?
어디로 가는 거야? 미국이야?
아,
어디야?
거의 비빔밥인데?
그러니까, 아니, 이거, 후자.
<laughs> 둘 다 하고 싶은.
그러니까, 1박 2일, 단둘이 1박 2일.
아, 단둘이 타 지역 외근.
아, 그게 더 싫다?
아,
더 좋다.
더 좋다?
아, 그게 낫다.
더 낫다.
그게 낫다.
그게 낫다. 아, 저도요. 저도요.
이게 나요.
아, 진짜?
저도요.
이게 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제가 나중에
아,
아, 심리학에 있어요?
네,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이게 사람이 약간 스트레스랑 비슷한 건데 그 빈도가
어. 응. 네.
맞아요.
높으면 안 좋아요.
아, 진짜?
맞아요.
오히려 한 번에 팡 하는 게
네.
나요, 차라리?
별일이 더 없어요.
<laughs> 뭘
그러니까
맞아요.
팡하는데.
스트레스나 이런 거 같은 게
맞아요. 한번 팡 하는 거는 서로
무슨
어,
상관없는데 일주일에
심벌즈야, 무슨?
그러니까 빈도가 높아.
칭.
이거는 안 돼.
5번을 출퇴근 때 만난다?
만난다? 이건 아니야.
그쵸.
끝나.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결혼이야, 결혼.
아, <laughs>
아, 결혼?
아, 진짜 결혼이 아니에요?
<laughs> 결혼일 수도 있지.
아니, 출퇴근을 뭘로 해요? 대중교통으로 해요?
손잡고 들어가는 거야.
대중교통으로, 대중교통으로.
카풀, 아, 대중교통으로.
아, 이거 안 돼, 안 돼.
예.
나는 진짜
근데 둘이 잘 맞는다? 아, 끝났어요.
아, 나도 근데 1박 2일이 낫겠다.
그러면은 보내줘야지 뭐.
저도요, 저도요. 아, 이거는 만장일치네.
정들어요. 그리고
저도 좀 짜왔는데
네, 어.
그
물어봐도 돼요?
아유.
오, 좋아.
어, 바래다 주는 거. 그러니까 그 여자를
응, 응.
응,
어쩌다가 이제 만났는데
네.
응,
헤어질 때쯤에
네.
응, 응,
바래다 주는 거. 아니면 밤에.
밤에. 응.
응,
근데 상황이 그냥 그렇게 됐어, 뭔가.
그냥 걸어서 바래다 주는 거라는 거죠?
걸어서.
네네.
응.
집 앞까지예요? 지하철 개찰구까지예요?
<laughs>
아니면 버스 정류장.
어?
세분화돼 있어요.
어, 그래, 그치.
<laughs> 그거까지 생각 안 했지, 솔직히.
네, 아니,
세분화 있어.
아, 이거 뭐,
어.
보통은 지하철 개찰구나 버스 정류장.
근데 내가 느끼기엔 어느 정도 노력이 들어간 수준이야. 그러니까 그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자를 데려다 주는 게 어느 정도 노력이 들어간 수준이야. 신경을 썼다 이 정도야.
아, 네네. 아.
데려다 주는 게.
어,
아니면 헤어지고 빠빠이 하고 갠톡으로 기프티콘 선물. 어떤 게 더 싫어요?
어?
갑자기?
그러니까 뭐 이유가 있겠지. 예를 들면 만났었던 이유가 있을 거야.
아.
생일이라서 만났는데 바래다 줘. 아니면 이제 선물을 보내.
어. 근데
어떤 게 싫어요?
근데
단둘이 만나는 게 아닐 텐데 거기서 바래다 줬다는 거가 뭔가 좀.
아, 그러니까 뭐 몇 명이서 모여서 먹었더라도 집이 같은
그치, 그치.
아,
방향이었으면 뭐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데려다 주고 이렇게.
저는 그 기프티콘을 할게요.
어.
저도 기프티콘.
기프틴이 낫다.
어, 낫다.
아, 낫다.
낫다고요?
낫죠? 아니, 왜 데려다 줘? <laughs> 왜 데려다 줘?
근데 기프티콘 주는 뭐 이유는 뭐 그냥 뭐 생일일 수도 있고
어.
상인이나 뭐 어쩌 모르죠.
뭐 그런 이유들 고마운 게 있고.
갑자기 뜬금없이 뭔가
고마운 게 있거나 뭐 이렇게.
그치, 기프티콘은 줄 수 있지.
형 기프티콘 저도
기프티콘?
어, 난 뭐 그 사회생활로도 이렇게 다 보내는데.
이거는 응. 그치 그치 사회생활이지.
응,
나도 기프티콘인 것 같아.
맞아.
응.
자몽님은요?
기프티콘이요.
<laughs>
만장일치.
만장일치.
이거
또 있어요?
챙.
깔끔해 깔끔해.
<laughs>
<laughs>
네.
아, 나 이
또 있어요?
끝났습니다. 에?
신발이 너무 웃겨.
또 있어요? 아, 사실 이거 말고 다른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요?
어.
자주 사적으로 연락 아니면 한 번에 그 여자가 남자한테 고백. 뭐가 더 싫어요?
에?
자주 사적으로 연락이랑 그 여자가 남자한테 고백이요?
잠깐만.
고백이 싫죠.
근데 고백은 있는 줄 알고도 고백해?
있는 줄 알고도.
어머, 진짜 대박 사건이네.
아, 잠깐만, 어렵다. 근데 사실 자주 사적이 연락하는 것도 이것도 빈도에 해당되는 맨날
어,
그 성톡을 계속
연락하는 거고.
예, 예. 근데 저는 그래서 그냥 고백이 나요.
한다는 거지.
그래서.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또 고백이 낫다. 왜냐면 자르면 되는 거잖아.
고백이 나요. 그건 자르면 그냥 딱 끝나는 건데 얘가 얼쩡대는 거야. 계속.
근데 그 고백을 안 자르고 넘어갈 수도 있어.
이렇게 그렇게는 이제 바람이 되는 거지.
맞아.
파국의 시작이야.
아, 그럼 이렇게
그러니까 고백했는데
그게 어른들의 연애야.
사적으로 톡을 계속하는 거랑 가끔씩 고백 계속하는 거.
어.
가끔씩 고백 계속한다고요?
밸런스가
아, no.
아니 뭐 그 알림톡도 아니고.
아, 근데 저는 사실 사적으로 연락하는 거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아니에요.
본인도 해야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진짜 지인이면은 할 수 있잖아요.
어, 어.
사적으로 연락.
근데
근데 뭐 그
아, 그치.
아, 있지.
대화의 깊이를 보면
그러니까 깊이를 봐야지.
근데 깊이를 봐야죠. 근데 뭔가
응.
응.
언니랑 아니 귤님이랑 같이 왔어 카톡이.
네. 네.
근데 얘 그 남자친구분이 언니 거 다 안 하고 여기에 막 하고 있었어.
네. 네. 아, 그럼 죽여버려야지, 그러면은.
그거 죽여버려야지, 그지?
아하, 근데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
그니까
그치, 그건 모르죠.
아.
아무 알 수 없다는 거.
카카오 데이터 랩 측에서만 알 수 있다는 거.
이래서 내가 카카오를 싫어해.
그럼 카카오 직원은 알겠네.
다 알려주던가,
근데
직원은 알아요.
알려주던가.
거기 개발자는 만약 개발자 여친이나 개발자 남친분은 다 나오겠네.
아, 그럼 막 만나면 안 되지.
<laughs> 와, 진짜
만나면 안 되지.
무섭다.
무섭다. 근데 알 수 있어.
어, 어.
내가 봤을 때 알 것 같아.
이게 근데 우리가
무섭다. 네.
응.
네.
아직
응. 뭐요?
근데 우리의 어떤 부모님 세대들이나 이런 어른들의
<laughs> 응. 네.
네네네.
연애나 이런 걸 봤을 때 참 우린 아직 어리다.
네. 어리다.
미성숙한 인간이다.
그래요?
어리다.
아직
이런 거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리다.
어, 그래요?
아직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나는 계속 이렇게 살 건데.
아니 그 어른들 보면 뭐
네.
응.
참 이게 뭐 요즘 뭐 드라마 소재로도 많이 나오는데 불륜도 많이 하고
응.
아,
부부의 세계 이런 거.
그런 게 진짜 어른들의 어떤 세계이기 때문에
아, 그치.
맞아.
어른 바람.
우린 되게 되게 착하고
<laughs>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올라갈수록 막 모럴이 없어지는 건가?
생산적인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골키퍼 있다고 뭐 거기 그냥 차. 예.
그치. 그냥 차지.
그치, 우리는 약간 그 순수한 단계.
우리 순수해요.
바람은 나빠! 막 이렇게.
음,
저희 근데 제일 중요한 밸런스 하나 안 했어요.
뭐요, 뭐요?
뭐, 어떤 거?
친구의 연인의
아, 어.
네.
바람을 목격했어, 우리가.
아, 맞아.
우연히.
우리 이거 하기로 했잖아.
근데 과연 이걸 내가 친구에게 말을 할 것인가, 말을 하지 않을 것인가.
아 저는 무조건 바로 얘기해요.
아, 저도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자리에서
친구.
바로.
저는요 그 자리에서
사진, 사진, 사진.
<laughs> 디스패치예요?
<laughs>
사진, 사진.
그 정황을 포착하기 위해서
와, 찐친이다. 찐우정이다.
디스패치야.
동영상으로 해야 돼. 그거는 동영상으로 해서
<laughs>
아니.
확대, 확대.
동영상.
전화해서 바로 보내요. 저는 바로.
와, 아니 근데 만약에 절친이 아니어도.
절친이 아니라고요?
아, 나 그러면 신경 안 쓸 것 같아.
아 그러면 나는
그러니까 절친 아니고, 아 이게 약간 친하긴 친한데 절친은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애매한.
아, 친하긴 친한데 절친
아
절친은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보는 정도?
이런 사이 있지 않아요? 예.
그거는 <laughs> 너무 아, 친구 아니야.
그거는 <laughs> 너무 안 친해.
아니, 그거 아니야.
너무 많이 친한가?
너무 안 친해. 한 1년에 그래도 한 세네 번은 보아야 그 정도 좀 친하다 하지 않나?
아, 세네 번.
어, 그치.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나 세네 번도 친한 것 같은데, 세네 번 보는 것도.
친하지, 친하지.
응.
1년에요?
네.
바쁘잖아요, 사실.
아, 요새 그러니까 그치, 분기 한 번 보면 친한 거지.
근데 1년에 세네 번 보는 거면 괜찮아. 분기에 한 번꼴로 보는 거니까. 정산은 마감하는 느낌으로 보면 돼.
<laughs> 계절 바뀔 때마다 보는 거지.
분기 마감하는 느낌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근데 친하긴 친한데 절친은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럼 좀
애매하네.
애매하죠.
고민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진짜 찐친이면 당연히 보내는데.
친해?
일단 정황은 확보해 놓을게요, 저는.
아, 그건 좋다.
어,
그건 좋다.
아, 너무
정황
나도
웃겨.
일단
그러겠다.
진짜 찍어놔, 찍어놔.
나도 근거가 있어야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내가 이걸 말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그 증거는 일단 수집해
그죠? 어,
아, 혹시
놔야지.
그죠, 그죠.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어느 상황이 올지 모르니까.
동영상으로 한 10초에서 15초 내지로 해가지고.
어, 너무, 너무 긴 거 아니야, 10초?
아, 이게 내
15초.
들키면 안 돼.
핸드폰 보는 척 하는 거죠.
아, 음.
내 핸드폰 보는 척 하지만 이게 면밀하게 다 찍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몰래 몰래 잘 찍어야 돼.
아, 그럼 절친이면 말하고 약간 친한데 좀 애매하면 말 안 한다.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상황을 좀만 바꿔볼게요.
애매하면.
결혼을 했어, 이제.
네.
<gasps> 아, 더 힘든데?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요즘
네?
이러면 이러니까.
유튜브에서
네.
응.
사랑과 전쟁의 그 옛날 그
어.
그걸 봐요?
유튜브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진짜 재밌어.
어.
아, 진짜로?
보세요.
미치겠,
아, 진짜?
어, 한 번도 안 봤어.
환장하겠네.
정말 재밌어요. 저
어.
어.
그거 봐요, 요즘. 되게
어.
어.
재밌어요.
어.
진짜?
결혼 얘기하니까 딱 나오네.
뭐 나와요, 많이? 어.
그러니까 결혼하면 또 갈릴 수 있겠다. 그럼 결혼한 상태에 이제 남편이나 아내분이 이제 바람 피는 거를 목격한 거지, 우리가.
<gasps>
아, 그러면은 맞네.
와, 이거 진짜 이건 파국이야.
그럼 일단 아까 거는
아.
응.
이제 다 일단 절친이면 말하고
절친이 말한다. 어.
말한다.
절친 아니면 좀 고민은 좀
고민한다.
나, 어.
해보겠다.
근데 이건 절친이어도 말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남편
그니까.
이게
또는 아내가 바람 피는 거? 나는
그니까.
나 엄청
고민할 것 같아.
나도 고민할 것 같아.
고민해.
어.
일단 정황은 다 찍어놓고. <laughs>
어.
일단 찍긴 해.
근데 이게,
이게 부부 사이면 이게 돈이 다 들 수도 있는 거야. 나중에 헤어졌을 때 위자료, 증거 자료 되는 거지.
아, 그치. 증거 자료가 될 수 있지.
이런 쪽으로는 똑똑해.
아, <laughs> 내가,
그러니까 아까 사기당했는데.
로또는 왜 그런 거야?
아, <laughs>
원래 다 약한 부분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아무튼,
어.
어.
아, 그니까, 아무튼,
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그니까요.
저는 근데 약간 이 생각을 해본 게 친구가 친구 성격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친구가 뭔가
응, 응.
네, 음,
되게 쿨해. 그리고 뭔가 자기 할 거 팍팍
똑 부러지고.
음,
팍팍 잘 치고 나가. 그럼 말해줘요.
응.
얘는
아.
아,
어차피
잘 해결할 거다. 하나 이렇게 던져주면 해결할 거다.
저도 해결하고 얘가 이거에 결혼이라는 거에 목맬 것 같지 않으니까.
음,
그걸 참고 살 사람이 아닌 것 같으니까.
음.
근데 참고 살 애한테 굳이 고통을 줄 순 없잖아요. 만약에 성향이 얘는 결혼이란 걸 유지하고
그치.
아.
싶어하는 성향이야.
그런 성향인 것 같다.
아, 그러면 그냥 얘는
그러니까 그냥 모르고 사는 게 더 좋겠다는. 그냥
아, 근데 참
아, 근데 되게, 그치.
사전에 그 친구랑 얘기를 해봐야겠네. 그러니까 결혼하게 되면 너 결혼했을 때 내가 <laughs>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기면
응.
아.
얘기해줘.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야겠다.
아, 그러면 그럼
아, 미리 예방주사 맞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그러면 반대로
결혼 못 해요.
서로 서로.
네네.
친구한테 연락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 본인 이제 배우자들이 이제 바람을
아,
아, 이렇게 생각해보면 되겠네.
핀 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자기가 저 왔으면 좋겠다.
저는 왔으면 좋겠어요. 예. 왔으면 좋겠어요.
아, 난 근데
아, 이게 진짜 애매하다.
아, 나는 모르고 못 살아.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나 그렇게 배신당하고 못 살아.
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 뭐가?
아, 알면?
아니, 근데 난 모르고 넘어갈 수 있으면 모르고 넘어가고 싶을 것 같아.
아, 진짜?
그러니까 그냥.
어.
그냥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그냥
맞아요.
뭐
모르는 거.
아, 뭔가?
아예 모르는 거.
모르는 게 나아요.
나도.
어.
아, 난 이혼할 거야.
그러니까
아, 알면 해야지.
그러니까 알면 해야지. 알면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어.
이게 맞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른들이 하는 말 중에
네.
응.
차라리 바람 필 거면
네. 어른들 엄청 좋아.
뭐 몰래 펴라. 몰래 펴라.
나 이거 들었어.
아, 들키지
절대 걸리지 마라.
걸리지 말고 펴라.
마라. 아,
맞아.
왜냐면 가정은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른들의 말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영원히 모르게.
다
맞아, 맞아,
네, 다
맞아요.
맞아.
다
정말 다 맞는 말밖에
맞지.
맞아요.
없다.
그러니까 인생을 더 미리 살아오셨던
그러니까 막
맞아, 맞아.
분이니까.
어릴 때는 아 싫어 싫어 뭐 이렇게 다 했었는데 아 무슨 말이야 그게 이랬는데
응. 맞아. 맞아, 맞아.
오이 싫어, 당근 싫어.
지금 나는 그러진 않았어요.
오이 싫어, 당근 싫어요? 네.
갈아 먹으면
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김밥 못 먹겠네.
맛있어요.
믹서기 좀 갖고 와요.
지금 먹어, 지금 먹어요,
어.
믹서기 좀 갖고 와요.
지금 먹어요.
갈아 먹으면 맛있어요.
아 근데 어른들의 말이 지금 틀린 게 하나도 없다.
아니 지금 먹어.
그치, 어른들 말 틀린 거, 맞아, 맞아.
아, 그치, 그치.
나도 들었었어요.
진짜 맞는 말이다 다.
저는 아이가 있으면 모르고 싶은데
응.
음.
아이가 없으면 알고 싶어요. 왜냐면 언제든지 나는 이혼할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게 그래서 아이의
네.
예.
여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의 여부가 중요하지.
아이가 없으면
아,
응.
이혼을 정말 쉽게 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근데 내가 해봤다는 건 아니고 그
<laughs> 누가 보면
갔다 왔어.
갔다 온 줄
한번 갔다 왔어.
그러니까
어.
알았어.
주변에서 보니까 그냥 보니까
어.
음.
아, 뭐,
그러니까 이게 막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응.
막 글 같은 거 올라온 거 무슨 막
아, 근데
커뮤니티, 응.
결혼 관련 아니, 커뮤니티 글 있으면 뭐 애기 있으면은 그래도 뭐 어쩌저쩌고 하고 애기 없으면은 그냥 헤어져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참고 산다.
아,
글이
근데 한편으로는 바람 피는 게 거의 인격 살인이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 죽이는 거니까.
응, 응,
그쵸 그쵸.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부분이
응, 응.
응. 뭔데요?
내가 별로였기 때문에 뭔가 끌렸다는 거잖아, 저 사람한테.
아니, 근데
아, 근데 잘 모르겠어. 나도 이거 뭐가,
근데
그냥 새로운 사람이 좋은 거야. 그냥
그치?
누구나 그래요.
이유가 그게 맞아,
그래서,
누구나 그래요.
맞아. 그러니까 너무 익숙해지니까 그냥 눈 돌리는 거죠.
어,
누구나 그래요.
응,
그쵸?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응, 응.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그 마음이 그래서 별로 없는 거지.
근데 마음인데 이걸 어떻게 하냐고, 사실. 그래서, 아,
그래서 유부남 유부녀들이 꼬시기 제일 쉽다잖아요.
<laughs> 아 진짜?
아,
헐. 너무 슬픈데. 근데 바람을 피려면 근데 두 명을 만나야 되는 거니까. 근데 시간도 그만큼 들고 돈도 두 배로 들 거 아니에요.
그치. 돈도 들고. 응, 그치.
머리도 엄청 좋아야 되잖아.
그치. 엄청 부지런해야 돼.
근데 그걸 그니까요.
어,
그 쉬는 시간이 없어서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봤어요. 그러니까 바람을 생각하면서.
음,
바람 피는 사람들이 약간
어.
응.
다 능력이 좀 있는 사람들이 좀 피는 것 같은 생각이?
폰이 두 개인가? 아, 약간 경제적인 위치에
아, 여유롭다.
네.
있을 때
음.
아,
보니까. 아, 그리고 그런 경우도 많대요. 그냥 회사에서 유부남이랑 유부녀인데 그냥 그렇게 둘이
응,
오피스 커플 같은 거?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약간 바람 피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서로 그 가정이 있는 걸 아니까 그게
응, 응.
보신 적 있으세요?
편한 거지. 그게 편한 거지.
책임지지 않아도 되니까.
어, 그쵸.
전 뭐 친구
아,
보신 적 있으세요?
응.
회사 얘기도 들어봤고
아,
어, 진짜?
와,
진짜 옆 동네.
다
진짜
<laughs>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
현실이구나.
네.
아,
보니까 아무튼 그런 거 같네 보니까.
진짜 리얼이네요. 그런 게 멀지 않은 곳에 있네.
바람을 핀다.
아이고.
바람을 핀다? 그럼 다 이혼이에요?
어.
바람 폈어. 다 이혼이에요?
저는 이혼이죠. 애기 있으면
이거 또 다른 거 아니야? <laughs> 정도에 따라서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어디 정도? 뭐 정신적 바람이냐?
<laughs> 또 정신적 나왔어.
육체적 바람이냐? 이러면서 아,
세분화돼 있어요?
어, no.
거리두기 단계처럼?
아,
4단계까지.
4단계.
저는 일단 그럼 거리두기를 할게요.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거리두기.
아, 일단 거리두기.
거리두기 하고, 예.
그분이랑 그 배우자분이랑
사회적 거리두기.
아, 진짜.
시간,
저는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정 확 떨어질 것 같아요.
응, 응.
그냥 아예, 완전 떨어지.
아, 진짜 떨어지지. 아, 근데 한 번 바람 핀 사람이랑 평생 살 수 있을까? 나 진짜
그러니까 두
근데 믿음이 없잖아.
생각이 안 간다.
믿음이
어,
번도 피고 세 번도
없잖아.
진짜.
핀다니까요. 그리고
믿음이 없어.
그치.
특히 이제 부부가 됐는데 바람을 핀다는 거는 진짜 우리의 그런 계약을 파기한 거지.
응, 응, 응,
아예 부부의 연을. 그 뭐 이렇게 다 했는데
응.
아, 그 이혼, 바로 이혼.
아무튼 이혼이지 이혼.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체리님은요? 이혼?
저요?
결혼 안 하실 거니까 뭐.
맞아, 결혼할 생각 없는데.
아,
아, 근데 만약에 귤님 그러면은 그냥 둘이 말 안 하고 밥만 먹은 것도 바람.
예. 아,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근데 속였어.
애매하긴 하다.
귤님한테 막, 아, 나 오늘
예.
아, 동성 친구 만난다고 하고, 어.
회식인데 알고 보니까 그 여자랑 밥 먹고 온 거야.
그러면은 이제 약간 그때부터 시작을 하겠죠. 뭔가 의심이 싹이 이제
음.
아,
그 여자랑 근데 계속 뭔가 컨택이 있다. 그러면 바람인 거죠.
아.
아니 근데 밥 먹었다는 것 자체가
예.
제가 봐도 이미 그냥
뭔가 초석을 까는 느낌인 건가?
그러니까 숨겼다는 게 또 문제인
뭔가
숨긴 게 문제예요.
거지.
네.
그냥 밥 먹어도 돼요.
관계, 어.
그냥 밥 얘기하면 되죠. 그래 뭐 먹어. 근데 숨긴 게 문제인 거지.
싫어할 수 있지, 얘기. 근데 저는 싫어한다고 말 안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네가 그 말을 해서 싫어할 것 같아.
아, 그치. 아, 맞아, 맞아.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무튼 뭐 그런 세상이네요. <laughs> 바람 얘기 그래도 재밌게 했던 것 같아.
아, 이타는
<laughs> 밸런스 게임이 재밌네.
아, 웃겨.
와, 거의 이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우리.
아, 그쵸.
진짜 짧다.
진짜 얘기하다 보니까
연애 얘기를 좀 많이 오래 했던 것 같아요.
아,
끝났다고요?
네.
네. <laughs> 3분 남았어요.
아, 저도 연애 밸런스 있었는데 지금
없어요, 없어.
시간이 없어서 못할 것 같아요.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아, 연애는 근데 진짜 항상 뭐 주제 잡을 때마다 생각하지만 항상 말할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 않아요?
그쵸. 다 세분화 시켜야 돼요, 연애도.
어, 그니까.
연애 큰 카테고리로 할 수가 없어.
그니까.
아무튼 뭐 마무리해 주세요.
마무리요? 네.
네.
<laughs> 뭐 어떻게 하면 좋죠?
정리해 주세요.
정리? 아, 다음 주 저희 그럼 뭐 할까요? 다음 회차.
아, 맞아. 다음 주 예고해야지.
지금 생각하면 안 되죠. 나중에 해야죠. 나중에.
아, 그래요?
아, 나중에.
<laughs>
아, 나 생각해.
우리 저번엔 예고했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이거 했으면 돼요.
아, 안 돼요, 이제?
이번에 또 생각해둔 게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
아, 네, 그럼 이제 네.
아, 오케이. 그럼 이따가 뒤풀이 때.
네네네네.
귤님이 생각하신
이따가.
네.
그걸로 다음 해에 찾아오겠습니다.
네, 다음 에피소드에
똑똑하네.
네.
돌아오겠습니다.
귤님이.
이거 안 할 수도 있고, 일단은.
네.
<laughs> 맞아.
귤님이 똑똑해.
제가
<laughs> 로또 빼곤 나는 다 똑똑해.
그러니까 로또를 좀 얘기해보자고 지금 이제.
네.
<laughs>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구나.
<laughs> 네네.
아, 그러면은 네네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소감이 어떠세요, 자몽님?
자몽님, 네, 이번에 연애편 같이 하셨는데.
함께 하셨는데 오랜만에. 네.
고향에 돌아온 느낌?
아, <laughs> 준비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왜 안 물어봐 주지? 약간 이랬던 것 같아.
눈은 영혼이 없었어, 근데.
고향에 돌아온 느낌?
아, 아, 네, 맞아요.
그래도 잘 하셨어요, 나름.
잘 녹아드셨어요.
네.
응.
저보다 나았어요.
<laughs> 네, 갑자기요?
그러니까 오늘 그런 자기 비하 컨셉이에요?
<laughs>
아니, 저희도 아무튼 함께해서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또 3명, 4명 하는 건 느낌이 또 다르네.
아, 진짜. 아, 꽉 찼어, 오디오가.
그리고 저희는 여자니까 좀 여자 입장이 있는데 남자 입장을 또 들을 수 있어서 그런
그러니까 좀 밸런스를 맞추는 것 같아요.
좋았어요.
균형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좋았습니다, 정말.
그러면은 네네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또 다음에
둘, 셋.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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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